1월 21일 월요일, 자, 휴무 이틀차입니다. 휴무보다도 이제 연차가 들어가 있어서 지금 쉬고 있습니다. 요거는 며칠 전에 담았던 나박김치고, 요거는 매운탕인데 사연 있는 매운탕입니다. 제가 어저께부터 쿠팡이츠라는 거를 시작했는데 배달을 잘못 배달하는 바람에 족발과 회가 잘못 옆동으로 배달이 돼서 한 10만원어치 이상 금액을 저희가 지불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회는 저희가 먹었고 족발도 먹었고, 그리고 요 매운탕 남은 거 저희가 끓여가지고 이렇게 저녁으로 먹게 됐습니다. 자, 가슴 아픈 매운탕이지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코스트코 형님도 저녁 맛있게 드십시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맛을 한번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네요. 요걸로 나중에 칼국수도 넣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